안녕하세요. 우리 양파 보관할 때 참 애로사항이 많잖아요. 썩어서 버리면 아깝고, 이게 조금씩 적게 구입해 가지고 그때그때 쓸 수 있을 때가 가장 좋은 방법이긴 한데, 우리 주부들은 알뜰하니까 세일에 약해져요. 마트에 가서 세일하면 사고 싶어지거든요. 사와서는 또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처치곤란해 가지고 후회하고 그런 적이 한두 번 있어요. 양파는요, 이렇게 사오잖아요. 세일할 때 많이 사온 양파를 그대로 두지 말고요. 가져온 즉시에 양파망에서 풀어가지고 이렇게 선별을 하세요. 좋은 거, 나쁜 거. 또 양파가 어쩔 때는 좀 젖어 있는 양파가 있거든요. 사올 때 보면. 그럴 때는 좀 밑에 신문지를 깔거나 해가지고 양파를 좀 말리세요. 젖어 있으면 더 빨리 상하잖아요. 가끔 그런 거 있어요. 이렇게 만지면서 나쁜 거 좋은 거 가리세요. 며칠 안에 먹을 거면요, 요렇게 계란판 있죠? 거기다 올려놓으면 좋더라고요. 양파는 같이 붙어 있을 때 상해요. 떨어뜨려 놓는 게 중요해요. 빨리 먹어야 될 것 같다 그런 건 여기다가 이렇게 놓으세요. 좋은 건 이렇게 놓고요. 일단 그렇게 구분을 해가지고요, 보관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첫째는 살 때도 잘 보고 사셔야 돼요. 나쁜 게 있는지 없는지 잘 알 수는 없지만 살펴보고 그렇게 구입하세요. 이게 지금 나쁘거든요. 요런 건 껍질 벗기고요. 썰어가지고 껍질 벗기세요. 얘는 그냥 두면 둘수록 썩어가지고 하루살이 생기죠. 냄새나죠. 그래요. 나쁜 거는 이렇게 해서요. 싸다고 사왔는데 이렇게 한 개씩 버리려면 참 아깝더라고요. 이거 먼저 먹도록 하면 돼요. 넉넉했으니까 조금 더 보관하고 싶잖아요. 그럴 때는 우리 집에 주부들 스타킹 있죠? 이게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넣으세요. 여기다가 쭉 넣고요. 매듭을 짓는 거예요.
좋은 상태인 것만 하세요. 나쁜 거 이렇게 하면 썩어요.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번거롭긴 해도 이 방법이 양파가 안 썩어요. 이렇게요. 이렇게 해가지고 매달아 놓으면은 좋은 방법이에요. 양파 딴 데다 놓을 때도요, 서로 같이 붙어 있지 않게 놓는 게 중요해요. 이렇게 하세요. 이렇게 상한 거는 키친타올로 이렇게 싸요. 싸서 냉장고에 두고 이거 먼저 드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요, 냉장고에다 두세요. 이거는. 그 다음에 금방 먹을 거는요, 여기다가 이렇게 붙어있지 않게만 두면 돼요. 서로 붙어서 상하거든요. 지 않게 이렇게 해서 보관하면서 이거 먼저 먹고요. 나중에는 이거를 가위로 이렇게 오려가지고 하나씩 꺼내서 그렇게 먹으면 돼요.